많은 사람들이 박근혜 때처럼 왜 안 되냐. 그리고 내란인데 왜 이렇게 빨리 안 끝나냐.
예.
체포 왜 이렇게 힘드냐.
왕당파가 주도권을 잡는 기괴한 민주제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 상태. 왕당파 독재 세력과 짧은 기간 동안에 엄청나게 이제 힘을 길러왔던 민주 세력 사이에 이제 싸움이고, 이 싸움이
국민들이 진압의 주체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속도가 빨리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내란 수괴 밑에서 같이 사실은 내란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음, 제이의 반민특위의 기회인데 이번에 성공할 수 있느냐.
대선이 끝나고 개혁을 잘 추진하면 그때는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결국은 이 먹을 것을 제일 먼저 챙긴 사람은 윤상현 의원이죠. 제가 보기엔 다 챙겼어요. 다 챙겼기 때문에 여전히 먹을 게 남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이제 편을 붙는 거지만 아마.
아,
네.
이게 지금 현실이 가능한 현실 가능한
음,
그
얘기예요?
저, 저들의 머릿속에서는 가능해요.
아, 자기들 생각.
천구백육십.